음주운전과 관련된 내용 중 맞는 거 두 가지 골라보라고 했습니다. 호흡 측정에 의한 음주 측정 결과에 불복하는 경우에는 다시 호흡 측정을 할 수 있다. 이게 다시 호흡 측정하는 게 아니고 혈액 검사를 해요. 그 다음에 이미 운전이 종료되고 귀가하여 교통안전과 위험방지 필요성이 소멸되었다면 음주 측정 대상이 아니다? 아니죠. 그때 당시에 음주 상태였는가 아닌가도 판단을 하죠. 그래서 요거는 음주 측정의 대상입니다. 다음 삼 번 자동차가 아닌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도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금지 대상이다. 그렇죠. 여기 보면 도로교통법 사십사 조에 자동차 등을 운전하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. 이 자동차 등에 보면 건설기계를 포함한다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건설기계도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금지의 대상입니다. 그러니까 도로에 바퀴 달려서 돌아다니는 건 전부 다 음주운전 대상이란 얘기예요. 사 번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음에도 경찰 공무원의 음주 측정에 응하지 않은 사람은 운전면허가 취소되죠. 음주 측정을 거부하면 현장에서 면허가 바로 취소됩니다. 그래서 이거 맞는 거 두 개 고르라고 했으니까요. 삼 번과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.